자, 이제 본격적으로 민주당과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자, 어제 뉴스의 중심에 섰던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양문석입니다. 자, 잘 아시는 것처럼 양문석이 지금 어떤 일이 터져 나왔습니까? 가짜 사업자 대출로 31억 아파트를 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알려지기로는 양문석이가 딸 이름으로 대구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그게 어떤 대출이라는 겁니까? 사업자 대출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지금 어떻다라는 거예요? 위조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논란이 어제 굉장히 커졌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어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실제 양문석이가 잠적을 했고 실제 지역구 유세 일정을 펑크냈다라는 겁니다. 그랬던 갑자기 양문석이가 등장을 했어요. 편법 대출은 사과한다. 잠적은 거짓 뉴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양문석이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국회 입성을 해서 언론에 징벌적 손해배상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논란에 대해서 양문석은 오히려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언론들의 보도가 문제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그와 관련해서 언론들에게 손해배상을 물어보겠다라면서 엎어놓고 있는 겁니다. 결국엔 뭐겠어요? 자기 생각에는 자기가 배지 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시간 대충 지나면 자신이 배지 달면 이재명처럼 방탄조끼 입을 수 있고 그 방탄조끼로서 지금 자신과 관련된 보도를 했던 언론들을 향해서 손해배상을 하겠다라고 지금 엎어놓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저는 그렇기 때문이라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특히 우리 우파 국민 여러분들한테 선택지를 더 드리고 싶어요. 어떤 것이냐? 우리 국민들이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라도 이와 관련돼서 좀 더 우리가 파고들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들려오고 있냐면요. 지금 양문석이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편법 대출이라고 말했어요. 편법 대출. 자, 그러니까 일단은 불법 대출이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편법이라는 것은. 그런데 지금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냐면요. 편법이 아니라 대출 사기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대출 사기. 자, 그러면 왜 이게 편법도 아니라 대출 사기라는 얘기가 들려오는지 지금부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가 자세하게 세세한 내용 하나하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양문석과 관련돼서 가장 초반에 불거졌던 일이 뭡니까, 시청자 여러분? 바로 이거죠.
양문석이 강남 아파트를 구입할 때 있어서 다른 사람도 아니라 대학생 딸의 명의로 11억을 주택대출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주택대출을 받음에 있어서 양문석이가 어떻게 받았다라는 겁니까? 사업자 대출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사업대출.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받는 주택 담보가 아니라 주택대출이 아니라 지금 사업자 대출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가 무엇이냐면요. 이 사업자 대출은요, 집 사는 데 쓰면 안 돼요. 사업 자금으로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업 자금으로서 대출을 해주는 사업자 대출을 뭐에 썼다라는 겁니까? 양문석이가 바로 자신의 아파트 빚 갚는 데 썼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대학생 딸 명의로. 대학생 딸을 사업자로 둔갑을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지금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와 관련돼서 좀 추적을 해보니까 되게 이상한 점이 많다라는 겁니다. 되게 이상한 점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양문석이 어디 가서 대출을 받았습니까? 바로 대구 수성구에 있는 새마을금고에 가서 대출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실제 대구 새마을금고에서 대출 대상으로 나타나 있는 자격 요건들이 있습니다. 자격 요건들. 자, 이 자격 요건들을 하나하나 드려보면요, 되게 이상해요. 자, 첫 번째, 공통 요건이 있습니다. 어떻게 써 있습니까? 사업자 등록 기준 3개월 이상 된 사업자라는 거예요. 네? 3개월 이상 일단은 사업자 등록이 돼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건 적어도 이 대출을 받는 과정 속에서 3개월 동안 준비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일단 3개월이 지나야지만 저 대출 자격을 얻을 수 있다고요. 지금 이 말인즉슨 지금 저러한 대출을 받음에 있어서 3개월 동안 준비를 했다라는 걸 우리가 적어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한 가지가 또 뭡니까? 이거예요. 자, 담보에 있어서 직계존속 담보 제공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직계존속. 직계존속이 뭡니까? 바로 윗사람입니다. 즉, 양문석 딸보다 윗사람의 담보 제공이 있어야지만 이 사업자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무엇이겠습니까? 양문석이 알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 실제 이 대출에 있어서 근저당 잡힌 게 뭐라는 겁니까? 양문석의 집이었기 때문에. 즉, 뭐 하는 거예요? 이 전 과정에 있어서 양문석이 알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왜냐? 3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어야 되며 더 나아가 양문석의 집이 담보로 잡혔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양문석이 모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일단 이 전제 조건을 하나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여러분. 자, 그런데 제가 가장 어처구니가 없는 건 무엇이냐면요. 지금부터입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대출 실행 후 3개월 이내 자금 소명 자료를 첨부 조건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업자 대출을 받음에 있어서 대출이 실행된 이후에 3개월 또 이내에 사업 자금 소명 자료를 첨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다가? 새마을금고에다가. 자, 그런데 웃긴 게 무엇이냐면요. 잘 보세요. 내가 사업을 함에 있어서 자금을 소명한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돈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사업을 하게 되면 뭐가 발생합니까? 세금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 양문석의 딸은 어떻다라는 겁니까? 양문석의 딸은 대출받을 당시에 은행 예금이 150만 원이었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납부세액이 2019년부터 2023년까지 빵원이었다라는 거예요. 빵원. 세금 낸 게 없다라는 겁니다. 세금 낸 게. 자, 그러면 저는 웃긴 게 무엇이냐면요. 잘 보세요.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사업자 등록 기준 3개월 이상 된 사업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쨌든 간에 3개월간 사업을 했다라는 거예요. 사업을 했다라는 것은 뭐가 있어야 되는 겁니까? 세금을 냈다라는 거예요. 세금을 적어도 3개월 동안 세금을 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한 거예요? 세금 낸 흔적이 없어요. 세금 낸 흔적이. 그럼 뭐 하는 겁니까? 어떻게 이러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었는지 저는 매우 의문이 든다라는 겁니다. 아니, 더 나아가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해야 된다고요? 자금 소명도 해야 된다고, 자금 소명. 그런데 딸내미가 얼마 있었다고요? 150만 원 있었다고요. 아니, 150만 원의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11억이나 대출을 해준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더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또 이겁니다. 자, 잘 보십시오. 개인 사업자. 그러니까 지금 양문석의 딸이 개인 사업자로서 사업자 대출을 받은 겁니다. 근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사업 소득이 있는 실사업자라고 돼 있어요. 즉, 사업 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사업 소득이 있다라는 건 뭘 내야 되는 겁니까, 신규 여러분? 세금을 내야 돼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요? 세금 낸 내역이 없다고. 세금 낸 내역이. 더 나아가서 뭐라고 써 있습니까? 개인 사업자 당행 신용평가 점수가 600점 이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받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실제 사업을 행했고 그와 관련돼서 신용평가 점수를 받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와 관련된 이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저는 궁금한 거예요. 이 많은 세금과 이 많은 자료를 어떻게 준비한 겁니까? 네? 아니, 적어도 3개월 동안 사업을 했다라는 증명이 필요하고 그 증명을 하기 위해서는 세금을 냈다라는 것이 필요할 것 아니겠습니까? 더 나아가 자금 소명도 해야 된다라고요. 이거 다 어떻게 했냐고. 이거 다 어떻게 했냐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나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무엇이냐, 신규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이게 일반인의 솜씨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일반인의 솜씨? 아니, 일반인이 저 많은 자격 요건들을 갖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그와 관련된 서류를 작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뭐겠어요? 뭔가 전문가가 이 대출 과정에 개입을 했고 그 전문가로 인해서 이러한 허위 서류를 작성했고 그것이 지금 새마을금고에 제출이 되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대출이 이루어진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 말이 안 되잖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실제적으로 이 많은 요건들을 갖추었으니까 새마을금고가 11억을 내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현 상황들을 보면은 실제 양문석 딸이 이런 요건들을 갖출 만한 자격이 없다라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이 조격을 갖출 만한 내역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런 자격 요건들을 갖추어서 새마을금고에 냈고 새마을금고가 11억을 냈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서류가 작성됐다는 건 아니겠어요. 근데 이 서류를 작성함에 있어서 이걸 어떻게 갖출 수 있겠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의 솜씨가 아니다. 이것은 전문가의 솜씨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냐면요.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느냐? 바로 이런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거 작업대출이다. 작업대출이다. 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실제 브로커가 서류를 위번조해서 양문석의 딸을 사업자로 둔감을 시켜가지고 고액 대출할 가능성이 지금 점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일반인 솜씨가 아니다. 전문가 브로커가 이 과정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게 지금 법조인들의 시선이라는 겁니다. 자, 실제 이와 관련돼서 얼마 전에 사건이 크게 터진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이거예요. 사업자로 위장한 작업대출로 인해서 5개 저축은행이 1조 2천억에 적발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실제 브로커의 돈을 받고 불법 주택담보대출을 해준 전 저축은행 간부가 기소까지 된 적이 있었어요. 지금 뭡니까? 지금 만약에 양문석과 관련돼서 이것이 작업대출이라면 이와 유사한 사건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작업대출이 뭔지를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런 겁니다, 친구 여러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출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당사자가 은행에 직접 가가지고 대출을 받는 것을 우리가 뭐 하는 겁니까? 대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대출이죠. 그런데 이런 브로커를 낀, 네, 작업대출은 무엇이냐? 당사자가 은행권에 직접을 가는 게 아니라 작업대출 업체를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서류를 위변조해서 대출 신청을 하고 그로 인해서 대출금을 지급받는 게 바로 이 불법 작업대출의 사례라는 겁니다. 지금 이런 것에 대해서 양문석이가 의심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 뭐겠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수사 들어가야죠. 저는 이거 단순히 해명하고 끝날 일이 아니다. 이거 단순히 그냥 얼토당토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겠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수사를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가장 궁금했던 건 바로 이거였어요. 아니, 강남 집을 사는데 왜 대구에서 빌립니까? 강남 집을 사는데? 이해가 안 가잖아요. 네? 자, 즉 뭐겠습니까? 이 작업대출 브로커가 끼었다라면 그 작업대출 브로커가 대구에 뭔가 연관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래서 양문석이가 지금 강남집을 사는데 대구 새마을금고에 가서 빌렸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즉 뭐겠어요? 이 수사를 벌어지게 된다라면 실제적으로 이런 작업대출 전문 브로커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실제 제3자 개입 가능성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대해서 수사가 본격적으로 벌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실제 새마을금고에서 이거와 관련돼서 조사 들어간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와 관련돼서 문제가 있다라면은 자금도 회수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국민의힘이 이와 관련돼서 다음 주 양문석에 대해서 지금 고발 조치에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와 관련돼서 새마을금고가 어떤 결과물을 내려놓을지, 더 나아가 수사가 벌어지게 된다라면 또 어떤 수사 결과가 나올지 저는 기대할 것이고요. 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양문석이가 뭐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이러한 논란과 관련돼 가지고 끝까지 사퇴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국회에 입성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왜 국회에 입성을 하려고 할까요? 저는요, 두말할 것 없이 방탄조끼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뭡니까? 수사가 들어갔을 때 이 방탄조끼로서 어떻게든 이걸 얼렁뚱땅 넘어가 보겠다라는 게 양문석의 생각이지 않을까라는 의심이 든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자세하게 전해드렸던 겁니다. 이건 단순히 편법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지금 전문 브로커를 낀 작업대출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가 세세하게 전해드렸던 겁니다. 왜냐? 우리 국민들이 현명한 선택을 해야죠.
현명한 선택. 현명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세세하게 알려야 되는 것이고, 그런 내용을 통해서 실제 이 지역구에 계신 주민분들이 뭐 하는 겁니까? 투표장에 나가서 제대로 선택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와 관련된 소식 알려드렸으니까요. 과연 이와 관련돼서 앞으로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드릴 것이고요. 무엇보다 이런 논란들이 계속해서 터져 나올 때마다 과연 이재명과 민주당이 어떤 입장을 취할지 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별의별 일들이 많이 터지고 있다. 저는 살다 살다 못해가지고 작업대출이라는 얘기를 처음 들어봤어요. 작업대출. 네. 제가 심지어 이번 방송 준비하면서 작업대출을 공부까지 했습니다. <laughs> 네. 작업대출이 뭔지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작업대출이 무엇인지, 왜 양문석이 작업대출로 의심받고 있는지, 더 나아가 과거 작업대출과 관련돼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자, 과연 이와 관련돼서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말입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